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식물성 멜라토닌 무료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신청서 양식에 맞게 작성해 주시고 신청 완료 댓글 남겨주시면 그중 이십 분을 선정해서 추첨을 통해 무료로 식물성 멜라토닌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무료 나눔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제가 일 순위로 생각하는 게 건강이기도 하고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말 만병의 근원이죠. 수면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밥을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잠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단순히 잠을 못 자면 피곤하다 정도로만 생각하세요. 수면 부족은 삶의 질 자체를 망가뜨리고 우리가 건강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 면역력, 그리고 뇌의 회복 과정까지 모두 잠을 자는 동안 이루어지는데 그 핵심에는 바로 멜라토닌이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흔히 충전 호르몬, 수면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요. 뇌, 망막, 신장, 간, 뼈, 피부, 근육, 갑상선, 방광, 기도, 췌장 등등 우리 몸 전체에 관여를 하는 아주 고마운 물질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대부분의 체액에 존재하는데 어두워지는 밤에 자연스럽게 분비가 되기 때문에 어둠의 호르몬이라고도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밤이 되면 뇌에 이제 잘 시간이다 라는 신호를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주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스마트폰 같은 인공불빛에 노출이 많아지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고 활동성과 생체 리듬이 망가지게 되는데요. 결국 불면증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천십칠 년 제프리 씨 홀, 마이클 로스베시, 마이클 더블유 영 박사님들이 이십사 시간 생체 리듬 작동 원리를 발견한 공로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습니다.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생체 시계는 수면 패턴뿐 아니라 식사 활동, 호르몬 분비, 혈압, 체온 등 다양한 기능을 조절하고 특히 생체 시계에 이상이 생기면 수면 장애, 우울증, 인지기능 저하, 기억력 형성 문제, 신경질환으로 직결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생체 리듬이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불면증을 겪으시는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면은 그냥 피곤함을 푸는 시간이 아니라 내 몸을 회복시키는 가장 중요한 치유의 시간이라고요. 그 과정에서 멜라토닌이 충분히 분비되어야 우리 신체가 생체 리듬을 회복하고 깊고 질 좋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멜라토닌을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무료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식물성 멜라토닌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리자면 여기에는 멜라토닌이 본고장이죠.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미국산 자연유래 성분 토마토 원료가 들어가 있고 멜라토닌 함유량이 많은 것으로 알려진 타트체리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생체 리듬 조절과 수면 사이클을 바로잡아줍니다. 이 제품은 단순히 멜라토닌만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숙면과 컨디션 회복에 꼭 필요한 부원료 십일 종이 함께 들어있는데요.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주는 엘트립토판, 녹차에도 들어있는 성분이죠. 그리고 긴장을 풀고 마음을 편안하게 도와주는 엘테아닌, 신경과 근육의 긴장을 완화해 깊은 회복 수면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마그네슘과 아연, 해조칼슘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허브 추출물로 마음을 차분하게 진정시켜주는 이탈리안 베르가못, 레몬밤, 캐모마일이 함유되어 있고 우리 장 건강과 스트레스를 완화에 도움을 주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켜주는 감태, 치커리 뿌리, 흑화랑상추, 미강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요즘 밤에 쉽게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시는 분들, 자다가 자꾸 깨서 다시 잠들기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불규칙한 생활과 스트레스 때문에 생활 리듬이 깨지셨다거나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고 피로가 지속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 보시고 제가 드리는 작은 선물이 여러분의 귀한 하루와 밤을 편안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분들은 행복이 중요하고, 어떤 분들은 돈을 많이 버는 게 중요하고, 어떤 분들은 사랑이 무엇보다 중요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것들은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저의 인생이 변할 정도로 정말 친한 지인으로부터의 배신 때문에 너무나도 큰 충격에 빠졌었고, 경제적으로도 너무 안 좋아졌었고, 건강까지 나빠져서 정말 많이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 인생이 무너져 내리고 회복할 수 없을 것만 같았어요. 건강이 안 좋아지니까 정말 너무나도 나약하고 무력한 저 자신을 알게 되었고, 심한 우울증과 불면증 때문에 힘든 시기를 보냈었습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행복도 돈도 사랑도 아무 소용이 없구나 라는 걸 절실히 누구보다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때부터 건강관리를 하기 시작했고 정말 닥치는 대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지금은 한 회사의 대표로 제 인생에서 나름의 성공을 거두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건강하면 못할 게 없습니다. 저에게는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삶을 위해 정보를 나누는 게 저희 인생에 있어서 무엇보다 소중하고 값진 인생을 사는 거라는 사명감 같이 느껴져요. 여러분들이 귀하고 소중한 건강은 여러분 자신이 지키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실 수 있도록 식물성 멜라토닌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식물성 멜라토닌을 받아보시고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신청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래 고정 댓글에 신청서 양식에 맞게 작성해 주시고 댓글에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십 분을 추첨해서 직접 댁으로 식물성 멜라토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수면과 생활을 위해 좋은 정보와 이벤트 계속 준비할 예정이니 구독해 주시면 유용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편안하고 깊은 잠을 자는 그날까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